아니, 동생이 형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어가지고 피드백 신청했대. 형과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는 잼민이가 얼마나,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리야 힐 밴. 윈스턴 자요?
아, 잘 재우지 않아요?
아, 나오세요.
어디 가자, 우리 디바.
아니.
또 물봐.
저희 자리야 자요?
어, 아니, 지금 보면은 무빙도 굉장히 침착해요.
아컷.
그리고 수면총도 잘 쏘고 있죠.
컷.
자, 오늘 할 피드백은 사연이 되게 웃겨요. 점수는 천구백십팔 점, 그리고 최고 점수는 이천팔십이 점, 칠 골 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옵치를 즐기는 유저입니다. 형과 같이 게임을 하고 싶은데 티어가 조금 낮아서 그런지 안 끼워주려는 것 같아서 피드백 받고 올라가고 싶어 보내옵니다. <laughs> 아니, 겁나 귀엽지 않아? 아니, 동생이 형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어가지고 피드백 신청했대. 아니, 티어가 낮아가지고 그런지 같이 안 끼워준대, 형이. 아니, 친구야. 아니, 동생이 같이 하고 싶다고 해주면은 야, 빠데 정도는 같이 해줄 수 있잖아. 아이, 뭔가 잼잼잼 느낌 나지 않아? 형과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는 잼민이가 얼마나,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겠어요. 야, 우리 동생 봐봐. 우리 동생은 나랑 같이 게임하면 나한테 시비를 오지게 걸어요. 아, 네가 그러니까 사천육백을 못 가는 거야. 아니, 사천오백 다리가 빠데서 그것도 못해 하면은 진짜 거짓말쳐 직업 마려워요. 근데 이 친구는 같이 게임을 하고 싶대잖아. 얼마나 이뻐요. 자, 근데 또 웃긴 건 뭔 줄 알아요? 이분이 이메일을 보냈는데 동생 대신 형인 제가 써서 사실 잘 모르겠음. <laughs> 심지어 동생이 이메일 보내지도 않았어. 동생 대신 형인 제가 써서 사실 잘 모르겠음. 뭐야 이 형제, 우애가 좋은 거야 뭐야? 서로 약간 츤데레 우애야, 츤데레 우애. 과연 형이 동생을 안 끼워줄 만한 이유가 있었는지, 동생은 끼워지지 않을 이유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화질이 좀 깨지네요.
어, 애쉬, 에코, 에코, 에코. 에코, 여기 지붕.
겐지 힐 필요하다고 하고요.
애쉬 잘랐어.
딸, 에코 딸피, 에코 딸피, 나이스.
화면 전환은 좀 약간 빠릿빠릿한 편이에요. 뭔가 방금 한타에서는 아나가 한 게 굉장히 많이 없긴 하거든요.
야, 야, 또 뭐해.
근데 그래도 감도가 빠른 만큼 이 화면 전환을 잘 할 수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에,
쟁탈 특성상 본인이 약간 여러 각에서 둘러싸일 각이 좀 많기 때문에 시야를 계속 여러 번 둘려봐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호구다. 어, 잘 가고.
아이고, 거점에 호그 있고요. 근데 지금
어쩌면 트레.
때려, 때려, 때려.
보시면은 얼떨결에 지금 거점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부산 맵 사철 특성이 어, 맵 밖에 자리 잡기엔 또 애매하고 거점 안에 들어가자니 거점이 굉장히 좁아요. 가운데 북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게 기둥들이 이제 쌓아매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거점을 들어가도 위험하고 바깥에 있어도 각이 되게 여러 가지 쪼이는데, 어찌됐든 거점 안에 들어가는 거는 우리나 상대나 거점을 먹어야 되는 게 쟁탈과 거점전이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 전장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사실 상대가 나를 물러오게끔 거점과는 거리를 둔 상태에서 그냥 내가 들어오는 거를 카운터를 치고 그 다음에 거점에 있는 거를 받아주는 게 좋지, 내가 그 친구들을 케어하겠다고 거점 안에 직접 들어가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현상입니다.
어, 근데 노줌 에임은 잘 맞히는데?
알았어.
호그 재웠고요.
호그 자요? 에 위에 위에 야, 에코 딸피 에코 딸피 에코 딸피.
어, 노줌 에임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어, 생각보다 노줌 에임 괜찮은데?
에코 딸피? 오케이.
뭔가 화면이 빠릿빠릿한
온.
겐으로 가죠.
만큼 그 사이에 많은 정보를 따고 에임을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고감도의 장점을 살린다는 게 뭐냐면 일단 화면 전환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시야 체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나도 있어. 나도 켜줘. 가자.
그리고 노줌 에임이 생각보다 빠릿빠릿한데 이거를 줌을 켰을 때 화면 캐치를 하고 있을 때 뭔가 많이 하는 게 없어요.
오케이, 호그랑
호그 그랩.
오케이, 나누기 들어갔고요. 좀 뒤로 빠져야죠. 호그 잘 지었고요. 어, 짭겐지한테 힐 밴 박아줬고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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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근데 이건 어쩔 수
아, 저 죽었어요.
나이스 겐지.
없죠. 씨씨기 없으니까.
나이스 겐지.
할 거 다 하고 갔어요, 이거는. 아니, 아직은 할 만큼 하고 있어요. 지금 하시는 것만
나이스.
개잘해, 개잘해.
보면은 굉장히 여러가지 포텐셜이 있습니다.
아, 개잘해.
일단 첫 번째, 에임이 좋은데 안 써요.
현지, 현지, 어, 잘라.
에임이 좋은데 화면을 많이 전환하는 만큼 그때 뭔가를 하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쉬운 거고, 두 번째, 거점 안으로 직접 빨려 들어가는 습관이 있는데 그거 약간 좀 줄이고, 수면총 지금 스무스하죠? 그리고 물러와도 지금 노줌으로 잘 지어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면 패줌으로 두 발 쏘는 거랑 줌으로 두 발 탕탕 쏘는 거랑 템포가 달라요. 패줌 두 번은 좀 느린데 노줌 두 번은 좀 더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들러, 들어오는 친구들을 다 맞춘다면 노줌 두 번이 훨씬 더 상대를 빠르게 솎아내는데 훨씬 도움이 되죠.
아가들아, 아가들아.
헬스 많이
초반에 여기 위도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대기를 하세요. 아니면은 이제 위도우 딜각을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서 그 머리를 돌리면서 간다든지, 아니면 아군한테 약간 콜을 미리 받는다든지 해야 되는데, 뭐 사실 실골 구간에서 우리 팀 탱커들이 그런 말을 했을 때 뭐 받아줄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근데 이분도 약간 조심을 해야 돼요. 팀원들이 그걸 봐주지 않는다면 본인도 조심을 해야죠.
나?
근데 위도우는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여봐, 지금 보면은 굉장히 시야가 넓어요.
컷.
방금도 보시면 정면에 윈스턴과 디바가 힘싸움을 하고 있을 때 오른쪽에 리퍼가 돌았을 때 계속 화면을 전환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힐 밴이요.
지금도 이게 우리 윈스턴이 힐 밴을 맞아서 그런 거지 사실 힐 밴 안 맞고 살았으면은 아마 이분이 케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지금 이분의 화면 전환 능력이 감도가 높은 만큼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감도가 높은 건지 아니면 적당한 감도인데 이렇게 잘 화면을 잘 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날렵해요, 움직임이.
살짝 들어가자. 에이, 나오세요, 디바님.
어디 가죠, 디바?
또 불봐.
저희 자리야 자요?
어, 아니, 지금 보면은 무빙도 굉장히 침착해요.
아컷,
그리고 수면총도 잘 쏘고 있죠? 어, 뭔가 피지컬 자체는 굉장히
리퍼컷.
나이스.
훌륭한데 실골 피지컬 아닌데요? 실골 치고는 상대한테 물렸거나 아니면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그 대처를 하는 능력이나 템포 자체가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인정, 인정. 뭐.
잘된 판이라고 하기에는 이번에 뭔가 수면총이 뭔가 다 맞는다, 뭐 딜링이 기가
어, 저희, 저희, 뒤, 뒤로, 뒤로, 뒤로.
어, 나이스.
막히게 들어갔다, 어려운 수면총을 재웠다, 요런 건 딱히 없죠. 그렇지만 이번 평소 플레이에서 따여지는 시야나 아니면 그 에이밍의 화면 전환이나 아니면 뭐 밀어내고 있는 그 노줌 에임 뭐 이런 것들이 괜찮죠. 근데 지금 여기 너무 앞이지 않나요? 여긴 너무 앞인데?
와, 힐 존나 많이 주네.
어,
네, heal ban, heal ban.
아니, 요거를 또 잡네?
나이스, 나이스.
어, 사실 이게 양아 포지션이거든요.
어, 저, 저,
근데 요거는 아나가 무리하는 거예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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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요거는 요거는 백 퍼센트 무리한 겁니다. 요런 뇌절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일 라운드나 이 라운드나 지금 뇌절이 좀 있습니다. 앞으로 빨려나가는 뇌절이 좀 있어요. 아나는 언제까지나 아군의 후방선에서 지원을 해주는 게 훨씬 좋은 것이지 본인이 앞으로 나간다고 해서 뭔가 좋아지는 게 없습니다.
어.
상대가 앞에서 진입을 하는데 내가 그 앞을 미리 간다?
오케이.
그럼 상대랑 나랑 가까워지고 아나는 근접에서 잘 싸울 수 있는 영웅이 아니에요.
공원, 공원.
본인이 뭔가 에임이 겨가지고 노 좀 다 맞추는 게 아니라면. 이분 적극적으로 푸시해주는 건 잘할 것 같거든요. 평소 아나 플레이 성향 자체가 앞으로 푸시해주고 힘 실어주는 건 잘하고 있는데 뒤로
두 개 있어요. 어, 힐러 다 잘렸어.
예.
빠지고 엄폐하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나 왜 사골이야?
그것만 잘 공부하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윈스턴이 본인 물러오는 거 아닌가요? 어, 에임 좋고요. 맞는 게 자고 있고. 아, 지금도 들어갈 필요 없었고.
자리야 heal ban. 자리야 힐 밴. 윈스턴 자요?
아, 잘 재우지 않아요? 방금 되게 재우기 어려웠는데?
아,
아니, 피지컬 진짜 좋은데요?
인스 못 잡네 이거.
이 피지컬이 좋은데 그 이외의 습관들이나 잔실수들이 다 말아먹는 느낌이다. 아니, 이 정도면 형이 껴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잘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잘 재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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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요.
어, 잔다, 잔다.
모이라님, 모이라님, 모이라님. 아, 이게 아나 모이라의 단점이에요.
죽었어요.
이게 모이라가 우리 팀 안 봐주기 시작하면 한도 없이 밀립니다.
이게 왜 죽노? 어.
힐도 필이 안 돼요.
아, 두 명 잘한.
뒤에서 지금 안정적으로 힐 잘 넣어주고 있고요.
리퍼, 리퍼.
근데 상대 리퍼인데 호그 디바? 그냥 뭐...
리퍼 컷, 리퍼 컷.
살려줘.
어, 근데 잡았어요. 아, 근데 좀 자방 타임이 일렀고요.
일, 솔져, 솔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명씩, 한 명씩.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됐죠?
아나, 아나.
왜냐면 이걸 떨어지면 안 됐던 게 뭐냐면 상대 지금 앞라인이 다 내려간 상태고 내가 이 층에 완전 프리예요.
리퍼 컷, 리퍼 컷.
심지어 상대 지금 여기 힐러랑 탱커랑 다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 봤죠?
일, 일,
솔저까지도 빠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죽었네요. 죽었으면 여기 이 층에서 완전 프리 딜이고 이쪽에서 힐 밴 넣어주고 아나 메르시 견제하고 우리 친구들 힐 커버 해줬으면은 그냥 뭐 아나 파티란 말이야.
나이스.
지금 이 상태에서 거점에 내려가는 거는 굉장히 큰 실수죠. 자신의 free deal heal을 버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샥샥샥.
동원.
이때도 이쪽에 붙어있는 것보다는 이쪽에 빠져있는 게 낫습니다. 왜냐? 상대가 푸시할 때 내가 이쪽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게 되고 그리고 거점으로 밟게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 뒤쪽에 있으면서 우리 아군이 빠질 때 나도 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우리 쪽 이 층으로 빠지거나 혹은 우리 쪽 이제 거점 내려가는 계단 그쪽에 딱 위치하면은 거점이 훨씬 잘 보이고 나도 안전해져요. 근데 여기 있으면은 빨려 들어가기 훨씬 십상이고 상대가 들어왔을 때 바로 왼쪽을 밀어버리면은 본인도 빨려 먹히죠.
나이스.
솔저 또 죽었고요.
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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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
지금 너무 앞이에요. 딱 보면은 지금 호그디바가 여기 제 일 선에 있는데 지금 아나도 같이 옆에 있잖아. 아나는 절대로 탱커 라인의 동등해서는 안 되는 위치에 있는 힐러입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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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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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뒤에 좀 피해 줘.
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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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자요?
오, 피드백하면서 요거 재우시는 분 처음 봤어요.
그. 아이고, 이거 살았네.
에, 두 명, 두 명 힐 밴, 두 명 힐 밴.
아, 힐 밴.
아!
오.
아이고야, 둠피야!
아, 뽕리퍼.
와, 너무 당했다.
예, 둠피가 시프트로 뛰었죠 이거?
어, 야. 우리
아이고.
야, 저
그거 하기로 했다.
<laughs>
오른쪽에 호그 있어.
어, 지금도 너무 앞에 나와 있어요. 지금 수면총 쏘겠다 앞으로 나온 건데 이게 진짜 전혀 필요 없는 무빙이거든요. 이게 진짜 전혀 필요 없는 움직임이고, 이거 앞으로 나간다고 해가지고 수면총 잘 맞냐? 물론 가까우니까 잘 맞출 수 있지. 근데 절대 아니에요. 내가 가까이 가서 수면총을 쏜다? 쏘기, 뒤, 쏘기 전에 이미 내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해봐요. 상대와 내가 가까워지면 나도, 나도 쏘기 편하지만 상대도 나를 죽이기 편하다. 그거 약간 등가교환의 법칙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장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게요. 첫 번째, 에임이 스무스하다. 생각외로 에임이 빠릿빠릿하고요. 그리고 화면 전환도 고감도의 장점을 잘 살려서 굉장히 부지런하게 해주고 있어요. 화면 전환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점은 정보 수집에 용이하다. 내가 지금 우리 팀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팀 바라보다가 상대팀이 어디 있는지 바라보다가 상대가 어디 딜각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디로 빠질지 그런 것들 다 화면 전환으로 캐치가 가능하단 말이지. 그리고 두 번째, 본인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디로 움직일지 계산이 가능하다. 이분이 이걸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 시야를 많이 따고 화면 전환을 많이 하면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거를 쉽게 알 수 있는데 이런 거를 몰라요. 내가 화면을 많이 따는 만큼 그런 것들이 수집이 잘 되어야 되는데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당연히 모르고 어디로 움직일지도 계산이 아예 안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장점, 수면총, 무빙 등 기초적인 피지컬이 탁월하다. 기초적인 에임이나 수면총, 무빙, 이제 내가 물렸을 때 상대를 몰아내는 능력, 이런 것들을 판단했을 때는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계속해서 잘 읽어나가면 좋은 대인 마크 능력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단점으로 넘어갑시다. 아나를 탱커처럼 쓴다. 한타 중에 아나가 탱커랑 라인이 같아져요. 기본적으로 탱커는 앞라인인데 앞라인은 상대랑 가장 가까운 아군의 진영. 이게 무슨 말이냐? 탱커는 우리 라인에, 그러니까 우리 전체적인 진영의 앞쪽에 위치해 있어요. 근데 앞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상대랑 부딪힐 때도 가장 앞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상대가 들어올 때 가장 먼저 맞는 포지션인 거예요, 탱커가. 근데 이거를 생각을 하면 아나를 절대로 탱커처럼 쓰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거점에 이유 없이 빨려 들어간다. 이것도 위의 이유랑 마찬가지인데 아나는 절대로 거점을 터치해서 난전을 일으키고 그 난전 속에서 뭔가 변수를 창출하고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스킬 세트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오버워치에서 가장 치열한 이제 한타가 발생하는 곳이 당연히 거점이고요. 당연히 화물이에요. 그러면은 상대팀이나 우리 팀이나 거기에 가장 많은 건데 거기에 아나가 들어간다? 근데 그 아나는 뭐 모이라처럼 뭐 소멸이 있다든지 트레이서처럼 점멸, 역행 뭐 이런 게 있다든지 전혀 아무것도 없어요. 체력이 높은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이분 피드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